제가 그러면은 한번 골라서 해볼게요. 남자들은 모두 소아 성애자를 없애야 한다는 여성. 1980년대 후반 미국 뉴햄프셔주의 작은 마을 에핑. 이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이는 빌이라는 남성이었습니다. 전쟁 참전 용사이자 메디컬 닥터였던 그는 마을의 정신적 지주 같은 존재였죠. 어른들에겐 든든한 의사, 아이들에게는 마을의 할아버지 같은 존재. 그게 바로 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늘 한 가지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첫 아내와의 이혼, 두 번째 아내와 사별한 뒤 그는 외로움 속에서 살고 있었거든요. 1987년 60살이 된 빌은 전국 연예 잡지에 개인 광고를 실었습니다. 농장에서 나와 함께할 여성을 찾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눈길을 사로잡은 편지 한 통이 왔어요. 쉴라라는 28살의 여성으로 그녀는 편지와 함께 자신의 사진을 동봉했습니다. 젊고 매혹적인 여인의 모습을 본 그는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렇게 쉴라는 빌과 연결됐습니다. 그녀는 곧 그의 농장에 들어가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도 축복했습니다. 나이 든 의사가 젊은 아내를 맞이한 것이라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쉴라의 본성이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시끄럽고 도발적이었으며 마을 사람들에게 불편한 존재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그녀는 빌을 고립시켰습니다. 친구, 가족, 환자들과의 관계도 끊게 만들었죠. 마을 사람들이 알던 빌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고 쉴라는 그의 묵인 속에서 다른 남자들과의 관계를 가졌습니다. 2000년 12월 빌은 쓰러졌습니다. 얼굴이 녹색으로 변할 정도로 심각해 보였지만 병원에 가지 않았고 며칠 뒤 사망했죠. 그의 사인은 심장마비라 발표됐고 사실혼 관계였던 쉴라의 강력한 주장으로 그는 화장됐습니다. 빌에게는 성인 자녀가 있었지만 쉴라가 거의 모든 재산을 상속받으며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여성이 됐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뒤 쉴라는 노숙자 쉼터에서 만났던 35살의 마이클이라는 남성에게 일자리를 주겠다며 농장으로 불렀어요. 지적장애가 있던 그는 일자리를 구하기 힘들었기에 그녀의 제안은 달콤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농장에서 기다리고 있던 것은 새로운 삶이 아니라 끝없는 괴롭힘이었습니다. 너 소아성애자지? 개랑도 한 적은 있고? 더러운 새끼. 나중에 증거로 제출된 녹음기에 담긴 그의 목소리는 힘없이 네라고 대답하는 것뿐이었습니다. 마이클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쉴라는 당국에 그는 더 이상 이곳에 살지 않는다고 주장했고 아무도 그의 행방을 알지 못했습니다. 2006년 쉴라는 신문에서 일할 사람을 구한다고 광고를 냈고 그걸 본 켄이라는 남성이 연락합니다. 그는 24살이었지만 정신연령이 12살 수준이고 이는 그녀가 바라던 조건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그를 단숨에 농장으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며칠 만에 집을 떠난 케니는 가족들에게 돌아오지 않았죠. 월마트에서 목격된 그의 얼굴과 몸에 상처투성이었고 피부는 녹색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농약 먹였나? 며칠 뒤에는 휠체어에 앉아 거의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연락이 끊긴 아들이 걱정된 그의 어머니의 신고로 경찰이 쉴라의 집을 찾아가게 됐지만 개입하진 못했습니다. 경찰이 방문하고 얼마 뒤인 2006년 3월 17일 케니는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어머니의 실종신고로 다시 경찰이 쉴라의 집을 방문했는데 케니가 더 이상 농장에 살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일을 그만두고 집으로 간 다음에 떠났다는 그녀의 주장에 경찰은 정신연령이 낮았던 그가 신라의 말처럼 일에 지쳐 집으로 돌아가려 했고 그러다 길을 잃어 헤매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뒤 새벽에 경찰서로부터 이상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녹음된 테이프를 재생한 듯한 느낌의 남녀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잘 들어보니 신라와 케니가 분명했습니다. 거기서 케니는 넌 소아성애자지? 라는 그녀의 질문에 네라고 대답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의식을 잃는 듯한 소리까지 담겨 있었죠. 경찰은 곧 신라의 집으로 갔고 앞마당에 있는 불에 탄 화덕에서 뼈를 발견했습니다. 어떤 뼈인지 추궁하자 그녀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토끼 뼈예요. 아니면 소아성애자의 뼈겠죠. 경찰은 충격에 휩싸였지만 증거가 부족하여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정황 증거를 바탕으로 영장을 받아 2006년 4월 2일에 결국 그녀는 체포됐습니다. 화덕 속의 뼈조각, 월마트 봉지에 담긴 유골, 집안 곳곳의 혈은 정화조 속에서 발견된 뼈와 탄피, DNA 검사 결과 뼈 일부가 마이클과 케니의 것임을 확인됐고 경찰은 그녀가 최소 2명을 살해했음을 밝혀냈습니다. 하지만 다른 뼈들의 신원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와, 더 많은 피해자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었지만 그녀는 다른 범행에 대해선 부인했습니다. 얼마 뒤 열린 재판에서 그녀는 그가 나쁜 사람이라는 녹음도 들려주지 않았냐면서 자신의 범행이 정당한 심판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나는 신이 보낸 복수의 천사다. 세상에서 소아성애자를 없애야 한다. 배심원단은 심의 끝에 만장일치로 유죄를 판결했고 재판부는 그녀의 가석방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그녀의 농장에서 발견된 정체불명의 뼈가 누구 것인지에 대한 의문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네바다땅 사건, 이건 유명하죠. 2004년 6월 1일 오후 나가사키현 사세보시의 한 초등학교에서 6학년 여자아이인 츠지 나츠미가 동급생 친구인 미타라이 사토미를 커터칼로 잔인하게 죽인 살인사건. 피해자 미타라이 사토미는 매일신문 사세보 국장인 미타라이 쿄지의 딸이자 가해자인 츠지 나츠미와 친한 친구였음. 성격 때문에 왕따를 당하던 츠지 나츠미는 사교성이 좋던 사토미와 친하게 지내게 됨. 얼마나 친했는지 둘이서 홈페이지도 운영했을 정도. 뭐 당연하게도 둘 사이에 트러블이 발생하고 사토미가 홈페이지에 츠지 나츠미를 돌려까는 비방글과 트롤링을 계속하자 나츠미는 격분하면서 살인을 계획, 사토미를 <laughs> 살해하기로 결심함. 요즘으로 치면은 인스타에 저격글 올렸다가 이제 열받네 하고 이제 죽이려고 든다는 거죠. 살해하기 전에 나츠미는 배틀로얄을 보고 난 후 자작 소설을 연재하는데 등장인물의 구성은 자신의 반과 같고 이름은 모두 가명인데 반의 실존 인물인 사토미의 이름을 사용해 사토미라는 캐릭터가 끔찍하게 난도질을 당하며 살해된다는 내용을 써내림. 배틀로얄이 어떤 영화냐면 학생들을 어느 섬에 우겨놓고 배틀그라운드처럼 한 명이 살아남을 때까지 서로 죽이는 거예요. 그거를 보고 이제 사토미라는 애의 이름까지 넣으면서 얘를 잔인하게 죽였다. 그런 소설을 썼네요. 나츠미는 이날 인터넷에서 손쉽게 살인할 수 있는 방법을 검색한 결과 커터칼로 죽이자고 결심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점심시간에 사토미를 불렀어. 자습실로 부른 다음에 의자에 앉혔어. 자, 사토미짱 여기 앉아봐. 에? 뭐 하는 거지? 하면서 하는데 눈을 이제 손으로 가렸어.
그 다음에 오른손에 칼을 쥐고 앞에 있는 여자의 목에 탁 꽂은 다음에 찍 끄은 거야. 그게 12cm인데 12cm면 내 새끼손가락 두 마디예요. <laughs> 거의 목 반 이상이 들어갔다는 거죠, 칼이. 나츠미는 범행을 저지른 뒤 곧바로 들키지는 않았으나 두려움에 혼잣말로 횡설수설하다가 선생님들에게 자신이 사토미를 살해했다며 밝히면서 결국 체포됨. 경찰이 조사한 나츠미의 컴퓨터에서 초등학생이 못 볼 법한 충격적인 자료들과 글들이 발견됨. 사토미가 죽는 배틀로얄 자작소설이나 잔인하게 난자당한 시체 사진 등등이 다수 발견되었음. 고어 영상 이런 거 많이 봤네. 사건 이후 2004년 도치기현 구치소로 2년간 보호 처분으로 이감되어 있다가 2006년 8월 형량이 늘어서 2013년까지 복역함. 근데 이게 왜 네바다 땅이냐? 자, 이 옷이 네바다에 적힌 옷을 입었잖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2채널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나츠미가 귀엽다며 빨아주는 팬클럽이 생김. 애가 좀 이쁘장하게 생긴 거야. 얘를 빨아주는 애들이 나온 거예요. 이 팬 아트도 있어. 씨. 산타 할배도 왜 죽인 거야? 와, 코스프레까지 나왔어. 네바다의 후드티가 불티나게 팔려서 매진될 정도로 인기가 많았대요. 미친놈들이에요. <laughs> 아, 이거 여기도 있네. <laughs> 강도 얼짱 사건. 이게 강도인데 얼굴이 예뻐가지고 팬카페가 생겼음. 범인은 자신을 향한 팬카페가 생겼음 알고서는 끔찍함을 느낀 나머지 범죄자에게 무슨 호감이 가냐면서 비난함. 야, 차마 얘도 와 이건 좀 싶었나 보다. 레딧 두 줄 괴담 번역. 오, 이거 재밌겠는데? 도와주세요. 여기 갇혔어요. 드러난 잔해 사이로 어린 소녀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 말을 들은 고고학자는 파랗게 질린 얼굴로 다시 고대 무덤의 묘속들을 제자리에 던져놓기 시작했다. 저는 아이를 침대에 눕히고 이불을 덮어주었습니다. 방을 나서려 뒤를 도는 순간 아이가 말했지요. 아빠, 옷장 안에 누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옷장 안을 확인하려 문을 열었을 땐 옷장 안은 텅 비어 있고 거기엔 제 필체로 씌어있는 종이 하나만이 덜렁 떨어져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그 아인 가짜다.
점술가가 말하길 술이 내게 죽음을 가져올 거라 말했어. 그 말을 들은 후 나는 술을 끊고 필사적으로 건강도 챙기면서 살려고 노력했지. 그러다 간단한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 어느 날 마취과 의사가 내게 10부터 1까지 거꾸로 세어보라고 말했는데 그 입에서 미세하게 술 냄새가 풍겨져 나오는 듯 했어. 남편을 죽이지 말고 사과로 만들어줘. 아내가 진에게 말했다. 사과가 되어버린 내 몸의 껍질들을 모두 깎아낸 아내가 다시 말했다. <laughs> 이제 다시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놔줘. 근데 이제 옷만 벗겨져 있는 거예요. 껍질 깎았는데 옷만 벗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내가 공포다 공포.
누워.
지하실에서 램프 하나를 발견하게 된 지병이 있던 어린 소녀는 램프를 문지르며 소원을 빌었습니다. 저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러자 램프 안에 있던 진으로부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지금 네 오빠의 손을 물러달라는 거니? 확실해?
그러니까 오빠가 이제 저 새끼 제발 좀 뒤지게 해주세요. 제발 저 새끼 죽여주세요. 이렇게 빌었네. 이제 겨우 3살밖에 되지 않은 그녀는 48명의 레이프범들과 살인범들과 함께 D동 감옥 방 안에 갇히게 되었다. 에? 3살밖에 되지 않은 애가? 213cm 키에 체중만 226kg이 넘어가는 그녀라면 현재 신진대사 속도로 미루어 보아 좋게 한 달은 버틸 수 있을 것이다. 아, 식인! 미안하지만 넌 내 타입이 아니거든. 화상병동의 병실 침대에 누워있던 그녀는 그때 받아줬어야 했던 걸까 하며 덧없는 후회만 되뇌일 뿐이었다. 와, 그러니까 안 받아줘가지고 아예 불태웠나 보네.
문 열어! 경찰이다! 결혼 전 마지막 서프라이즈로 어떤 걸 준비하면 좋았을까 고민하다 신랑을 골려주려고 일부러 경찰인 척 문을 두드리며 소리치기로 했지. 킥킥. 시간이 지나도 대답이 없는 게 이상해 문을 열고 들어가니 신랑이 컴퓨터 앞에 주저앉아 눈물로 범벅이 된 얼굴로 하드 속 자료들을 미친듯이 <laughs> 지우고 있더라고. 무에타이가 위험한 이유. 오우씨, 뭐야. 와씨, 대가리 크레이터 생겼어요. 프랑스의 낙무아인 제레미가 경기 중 이마에 엘보 어택을 맞고 두개골이 함몰되는 사건이 발생함. 이래서 생활체육 레벨에서 엘보 어택이 스파링 시 엄격히 금지되거나 섀도우 복싱이나 샌드백 훈련 등 개인 훈련 시에만 허용되는 경우가 잦음. 얼마나 세게 맞은 거야? 두개골이 이 정도 되면? 다행히 뇌 손상으로 이어지지 않았고 지금은 수술받고 원상복귀됨. 야, 진짜 다행이다. <laughs> 아버지를 참수한 아들. Oh my god. 미국에서 아버지를 참수하고 훼손된 시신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남성이 기소되었다. 모는 지난달 30일 아버지를 참수하고 머리를 비닐봉투에 담은 채 영상을 찍어 유튜브에 올렸고 같은 날 경찰에 체포되었다. 근데 이게 그건가 봐. 와, 이거는 와, 좀 그렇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